자, 연습하겠습니다. 우리는 오직 우리를 통과해 밀려가는 삶의 영원한 흐름을 느끼며 그것은 날마다 모든 순간에 평화와 만족을 우리에게 가져옵니다. 우리는 여러분이 시계를 소지하고 의존하고 있는 것처럼 시계를 갖고 있지 않습니다. 우리는 여러분과는 매우 다른 우주적 방식으로 시간을 계산하는데 그것은 전체 우주와 동시에 일치합니다. 우리는 우주의 일부입니다. 그리고 우주의 일부로서 작용하기 때문에 우리는 지상의 시간과는 많이 다른 우주 시간에 기반해 있습니다. 영원이란 지금 이 순간. 빛이 지구를 급속도로 밝게 비추나감에 따라 조만간 여러분의 의식은 우주 시간에 도달할 것입니다. 여러분은 거기에서 우리, 아, 지저에서 여러분은 거기에서 우리가 당신들을 기다리고 있다는 것을 발견할 겁니다. 지상에서도 우리가 당신들을 기다리고 있다는 것 발견할 겁니다. 바로 여기 지금 속에 있습니다. 바로 지금 여기, 바로 여기 지구 속에 지금 있습니다. 우리는 여러분이 의식으로 신속히 여행하기를 기원하는 바입니다. 여러분은 5가지 이상의 감각을 가지고 있다. 지상에 있는 주민들이 우리가 누구이고 여기 지구 중심에 우리가 있다는 사실을 아는 것은 매우 중요하다. 우리의 존재 여러분의 삶에 결정적이다. 한 종족으로서 과거보다 훨씬 더 현명해졌으므로 우리가 향후 물리적으로 당신들과 접촉할 때 더 쉽게 우리를 받아들일 것이니 여러분이 위에서 살고 있는 그 아래의 이 지구 공동세계는 모든 사람들이 함께 참여하고 탐험하기로 예정돼 있었습니다. 또한 모든 이들이 어떻게 장엄한 태극신, 무극신이 내면에 존재하는지를 깨닫도록 돼 있었습니다. 이 모든 것 창조한 것은 여러분이라는 존재 안에 계신 심장에 함께 박동하고 계신 태극신, 무극신이십니다. 먼저 여러분이 인식해야 하는 것은 인간의 오감을 넘어서, 즉 사람들이 시각과 소리와 장소라고 부르는 것 초월해서 존재하는 것이 있다는 것입니다. 그것이 존재하는 것을 확인하기 위해 어떤 것을 볼 수 있게 될 필요 없습니다.
그것의 존재 여러분의 실체적인 육체적 시각과는 별개입니다. 실제로 여러분은 앞으로 5가지 감각보다 더 많은 능력을 가질 것입니다. 사실 여러분 모두는 다차원적 존재로서 자신의 다차원 속에 있는 다른 감각들을 발견하기 위해 여기에 있습니다. 그리고 자신의 초감각들을 발견할 때 우주를 발견할 것입니다. 당신들은 더 이상 배울 책이 필요하지 않습니다. 아까 읽은 것 같은데. 왜냐하면 모든 학습이 여러분 내면에서 이루어질 것이기 때문입니다. 여러분이 가고 싶어하는 곳 어떤 곳을 여행할 수 있을 것이고 그곳에 가는 실제의 경험으로부터 배울 수 있을 겁니다. 책은 쓸모없게 될 것인데 그 실제 장소에 관한 지식 내면에 있기 때문입니다. 우리들의 내면. 예, 의식 속에요. 예, 의식 속에, 정신 혼백 의식 속에 온 우주가 나의 99%를 차지하고 있기 때문에 내면의 모든 것을 다 가지고 있다. 모든 것의 근원, 모든 것이 저장되어 있는 곳이 나의 의식 속이다. 그렇기에 인간은 단지 바로 자신의 존재 안에, 그 몸 안에, 그 성전 안에 있는 그 살아있는 도서관에 접근하는 방법 배우기만 하면 됩니다. 의식면에서 자신을 끌어올리고 고등한 빛의 진동 주파수로 높아질 때 놀라운 일들이 여러분을 기다리고 있습니다. 여러분이 더 높은 진동할수록 더 많이 우주 만물에 접근할 수 있고 더 많이 접근할수록 더 많이 알 수 있고 모든 지식 여러분 안에 있으며 여러분은 모든 것 안에 있습니다. 그리고 일단 필요한 주파수로 진동을 높이기만 하면 그런 지식에 접근하는 거 아주 간단합니다. 그런 주파수 상태에서 여러분이 갑자기 모든 것을 이용할 수 있게 되며 여러분에게 모든 것이 만물의 위대한 창조주로부터 오는 선물이 됩니다. 삶의 목적, 여러분이 우리와 함께 있게 될 때까지 여러분 모두가 생명의 순수한 본질, 존재하는 모든 것의 순수한 본질 볼 수 있을 때까지 진동을 높여가는 겁니다. 그리고 이 순수한 본질, 여러분 모두가 찾고 있었던 니르바나 열반입니다. 쌍림 열반상, 예, 무진기사 대림목 쌍림 열반상입니다. 갑진년 병인 종묘 무진기사가 대림목이 쌍림 열반상을 말합니다. 자, 그러니까요, 결국은 나범이 지구속 문명 이야기입니다.
예, 이 책을 봐야 되겠는데요. 책을. 예, 책을 보고 나보면 이해하는 것이 더 정확합니다. 우리 각자 안에 계신 태극신, 무극신, 우주 부모님 하나님의 순수한 본질은 세계들 안에다 세계들을 창조하는 본질입니다. 저 하늘의 모든 별들 내면 속에 창조자의 본질이 계신다고 합니다. 인류는 지금 이런 진화의 지점에 가까이 이르고 있으며 그런 상태에서는 여러분이 모든 것에 접근하는 것이 또한 몸 세포의 위대성에 접근하는 것이 매우 쉬워질 겁니다. 그리하여 다시 한번 의식으로 우리와 하나가 됩니다. 일단 여러분과 우리가 이렇게 하나로 결합이 되면 여러분은 우리가 이런 장구한 세월 동안 배운 모든 것들로부터 커다란 이익을 얻을 겁니다. 말하자면 우리가 어머니 지구의 천체 안에다 깨달음의 세계를 창조하는 작업을 하기 위해 우리의 의식을 발휘할 수 있기 때문입니다. 어머니 지구는 그녀 자신의 모든 아이들의 존재를 알고 있습니다. 그녀는 우리 각자가 어디에 있고 우리가 어떻게 있고 우리 모두가 어떤 운명의 길을 가고 있는지 알고 있습니다. 여러분이 자신의 의식 끌어올릴 때 여러분 역시도 어머니 지구를 점검할 수 있게 됩니다. 그녀는 여러분의 의식이 그녀에게 등록됨에 따라 여러분이 어떻게 행동하고 있는지 말할 겁니다. 왜냐하면 여러분이라는 존재의 빛은 그녀에게 속속들이 알려지며 인간 각자가 행하고 말하는 모든 것을 그녀가 듣는 까닭입니다. 따라서 여러분은 새로운 지구의 밝은 빛 속으로, 새로운 세계의 밝은 빛 속으로 자신의 여행을 시작할 준비가 충분히 되어 있습니다. 그런 새로운 세상에서 우리 모두는 들뜬 마음으로 여러분의 귀환을 기다립니다. 텔레파시 송신에는 지연이 없다. 내가 우리 위의 수백 마일 거리에 있는 여러분에게 이 메시지를 송신할 때 많은 사람들이 내 주변에 서 있습니다. 사념은 지구를, 자, 아까 이제 그 열반의 경지라는 게 모든 번뇌에서 벗어나 영원한 진리를 깨달은 경지, 불교에서 말하는 해탈의 경지가 지구 속에가 영원한 완전한 온전한 진리의 경지, 천국이라서 열반의 경지라고 합니다. 네.
사념은 지구를 직접 관통하므로 여러분은 미코스가 어떤 것을 생각하는 동시에 그 생각을 받습니다. 예, 생각은 통과. 예, 생각하는 걸 받는다. 생각으로 주고받는다고 합니다. 텔레파시 전송에는 지연이 없고 내가 말하는 그 순간 여러분 내가 말하는 것 즉시 듣게 되고 의사소통하는데 아주 기적적인 방법, 우리 모두 매우 자연스러운 방법. 예, 팔만 대장경이 연결방편이다. 법성을 둘이 아닌 하나 되면 예, 텔레파시 전송으로 들어간다고 합니다. 우리의 조화를 이루어 여러분 자신을 향상시킬 때 이것을 곧 깨닫게 됩니다. 텔레파시 통시 일어날 수 있는 것, 이런 조화로운 방식 속에 있습니다. 다른 존재들과 서로 하나가 되어 융합하는 것, 우리들 사이의 그런 조화이며 그러므로 우리가 원할 때 언제든지 서로 이야기할 수 있습니다. 지구 행성 여러분 곁에 존재하고 있는 다른 생명에 대해 여러분 자신의 마음을 여세요. 여러분이 지구라고 부르는 이 천체 내부에 정말로 존재하는 모든 경이로움을 탐험할 수 있게 될 겁니다. 우리의 지구는 그녀 자체가 일종의 불가사의 놀라움을 금할 수 없습니다. 네, 그리고 여러분이 그녀를 더 많이 알게 될수록 여러분 자신과 모든 생명에 대해 더 많이 알 수 있습니다. 인간이 스스로 더 높은 의식의 주파수로 옮겨갈 때 모든 생명에게 접근할 수 있습니다. 예, 우리 경전에 불가사의가 많이 나옵니다. 이게 불가사의가 부정하는 불이 아닙니다. 예, 가히 사량을 초월해 있다가 불가사의입니다. 이게 불가사의가 지구 속의 문명, 경이로운 탐험이라고 합니다. 지구 자체가 불가사의다. 예, 전체 우주가 함께하기 때문에요. 여러분은 우리 모두에 매우 면밀히 관찰되고 있어 우리는 우리 위에 사는 여러분 모두 볼 수도 있고 들을 수도 있습니다. 우리는 영상을 통해 지구상 모든 것들을 면밀히 감시하는 우리 컴퓨터 시스템 통해 지상에서 벌어지는 모든 일들을 알고 있고 우리의 밀사들이 마하반야 바라밀의 특사들이 우리 본거지에서 지상을 오가면서 우리에게 새로운 소식 전하고 또한 지상 거주자들에게 정보를 전달합니다. 우리 밀사들은 마반야 바라밀의 특파원 특사들은 지상의 상황에 관한 정보 널리 알기 위해 우리와 함께하는 많은 지상 거주자들과 접촉합니다.
우리는 당신들이 크게 놀랄만한 시스템을 가지고 있습니다. 여러분이 지저세계에 방문할 수 있는 그런 시기 될 때까지 나는 여러분과 직접 이야기할 것이며 바로 여러분 자신의 존재 안에서 여러분에게 접근할 수 있는 지적 공동세계에서 여러분과 정보를 교환할 겁니다. 우리 모두가 여기에서 열심히 여러분의 대답에 응답하고 있으니 의식으로 꼭 우리와 연결되세요. 우리는 성실한 마음으로 우리와 의식적으로 접속하는 모든 사람들과 이야기할 겁니다. 왜냐, 이 시대 동안에 여러분과 연결되어 지상 인간들을 돕는 것이 우리의 가장 큰 소망이기 때문입니다. 머지않아 여러분은 지구상의 모든 생명관에 인식하고 우리 모두가 하나라는 것 알게 됩니다. 나는 미코스이며 즐거운 하루가 되길 바랍니다. 텔레파시, 여러분은 현재 나타나고 있는 지능, 지성, 함께 헤아릴 수 없는 선물 받았습니다. 여러분 중에 많은 사람들이 숨겨진 선물을 되찾고 있는 중입니다. 이것들 중 하나가 텔레파시, 정신 감응입니다. 여러분 모두가 텔레파시적 능력이 있으며 우리와 대화할 수 있습니다. 여러분은 지금 막 재능 있는 인간들이 실제로 얼마나 많은지 깨닫기 시작하고 있습니다. 천부적 재능이 있기에 사실 우리가 하는 모든 일을 여러분이 실제로 할 수 있었습니다. 우리와 과거 한때 곧 여러분이었으니까요. 우리는 여러분이 지금 겪고 있는 모든 것을 거쳤습니다. 그러나 우리가 지구의 공동세계 속으로 진입하면서 우리는 신속히 진화하도록 운명이 정해졌습니다. 마치 지구가 주파수가 가속되어 높아짐에 따라 여러분이 앞으로 진화할 운명인 것처럼 말이지요. 여러분의 천부적인 재능이 빛을 발할 것이며 여러분은 자신의 능력에 기뻐할 겁니다. 일단 여러분이 특정 주파수에 도달하면 의식이 3차원 밀도를 뚫고 폭발할 것이고 모든 것을 보게 되고 모든 것을 알게 됩니다. 그리하여 마침내 우리는 이곳에 함께 있게 될 것이며 여러분을 우리의 사랑으로 감쌀 것입니다. 여러분은 모든 것을 아는 자이다. 내 안에 태극신, 무극신과 함께. 여러분은 모든 것을 아는 사람입니다. 여러분은 모든 것을 수신하는 사람입니다. 여러분은 우주 삼라만상이 존재하는 데 필요한 하나의 구성 요소이며 여러분이라는 존재가 우주의 존재를 위한 그 주요 요소이며 여러분 각자와 모든 이들이 없이는 생명이 존재할 수 없으며 여러분 모두가 그 계획에 없어서는 안 될 부분이니 여러분 중 단 한 명도 불필요하지 않고 여러분이 얼마나 중요한지 아십시오. 각자가 얼마나 필요한지 아세요. 각자가 없으면 아무것도 없습니다. 당신이란 존재가 삼라만상 모든 것의 본질을 구성합니다. 각자가 필요한 성분입니다. 그것이 우주가 정밀하게 작동하도록 만듭니다. 네, 굉장히 중요하죠. 예, 이걸 해야 되겠습니다. 예. 자, 이거를 이해하면 나보면 그냥 읽으면은 지구성 문명 이야기니까요. 예, 이제 책을 읽는 걸 해야 되겠네요. 네, 지적 공동세계 메시지 82쪽 아홉 번째, 공해 및 질병에 대한 치료법. 일단 환경오염이 깨끗이 정화되면 인간의 질병은 사라진다. 우리는 지상의 탐욕스러운 정치인들과 비밀 정부가 만들어 놓은 오염 문제에 대한 해답 가지고 있다. 일단 우리가 지상에 나타나기 시작하면 우리는 모든 오염 문제, 온갖 건강 문제 해결을 위해 우리의 기술을 투입할 것이니 지상의 오염이 제거되면 인간의 질병은 사라진다. 여러분의 질병 단지 공기, 물, 음식물을 오염시키는 원인에 의해서만이 발생합니다. 여러분이 그 진리를 이해할 수 있다면 그것은 그렇게 간단합니다. 지적 공동세계에서 우리는 이런 단어 자체가 우리에게 존재하지도 않다시피 그 어떤 것도 결코 오염시키지 않습니다. 우리는 주변 환경과 완전히 조화를 이루어 살고 있으며 이곳 사람들, 우리 모두가 서로의 일부임을 알고 있습니다. 우리는 서로에게 해를 끼칠 일을 결코 하지 않으며 그럴 생각이 우리의 마음을 어지럽지도 않습니다. 우리는 단지 서로를 사랑하고 우리의 주변 환경 사랑하며 어머니 지구를 사랑하며 여러분이 지상에 놓치고 있는 것이 이 사랑이라는 구성 요소입니다. 당신들은 다른 모든 것들을 사랑보다 더 우선시했습니다. 그리하여 시력을 잃었고 결국 길을 잃었습니다. 여러분의 삶이다. 다시 사랑을 회복할 때가 바로 지금이며 그것이 눈 깜빡할 만큼 짧은 순간에 여러분의 모든 지상에서의 문제가 해결될 겁니다. 우리는 이곳 아래에서 여러분의 생각을 추적합니다. 그리고 지상에서의 여러분의 생각을 엿듣고, 엿듣는다는 게 나왔는데, 뭐 어디를 봤는데 엿듣는다고 나왔는데, 이야, 엿듣는다고 나왔네요. 달성 수시를 봤는데 엿든다고 했나? 아, 그 엿듣는 나왔습니다. 생각을 엿듣고 그 사고 과정에서 우리가 여러분을 순수한 사랑의 상태로 조용히 인도하기 바라면서 우리의 사랑 보냅니다. 여러분의 생각이 자신으로부터 방사되는 순수한 사랑의 횃불이 될 때 비로소 여러분은 지상 문명에다 그렇게 갈망하는 평화와 조화를 가져올 겁니다. 나는 항상 여러분에게 나의 사랑 불어넣는 미코스입니다. 좋은 하루 보내세요. 지상의 내 여행 동반자들이요. 이미 존재하는 모든 질병에 대한 치료법. 오늘은 지구 공동세계에서 우리의 축제일입니다. 우리는 빛으로 올라선 우리의 등반을 축하하고 있습니다. 왜냐하면 여기는 등산이 아니라 더 빛의 등반이라고 합니다. 왜냐하면 이제는 우리가 한동안 목표로 삼고 노력해왔던 일정 수준의 성장 단계에 도달했기 때문입니다. 그것은 삶을 바라보는 전혀 새로운 방식, 다시 말해 이것은 진화의 사다리의 다른 계단에 이른 것이며 우리 모두가 삶에 대한 일은 완전히 완벽하게 온전함으로 새로운 시각을 경험하기 시작하는 만큼 흥분되는 시간인 겁니다. 우리가 도달하는 각 단계는 일종의 개안, 즉 눈을 뜨는 겁니다. 우리는 어떻게 우리가 전에는 이것을 볼 수 없었는지 의아해합니다. 이것은 모든 생명이 진화하는 방식이기 때문에 지상에서 여러분이 새롭게 눈을 뜨는 것과 유사합니다. 즉 보이지 않는 것이 점점 더 많이 보이게 되는 것이지요. 이것은 현재 지상의 여러분에게도 일어나고 있습니다. 뉴스와 신문에서 더욱더 많은 것들이 여러분에게 밝혀지고 있습니다. 공개되는 내용 이미 수십 년 동안 알려진 것이지만 대중들에게 숨겨져 있었기 때문에 여러분에게도 너무나 흥미로운 시간, 모든 빛이 지구에 도달함에 따라 빛이 모든 것을 드러내고 있다 보니 온 우주 진흙의 범법계 모든 빛이 지구에 도달하고 모든 빛이 모든 것을 드러내고 있다 보니 어두운 비밀들과 긍정적인 비밀들이 지금 노출되고 있습니다. 덮어버리고 은폐하는 것은 오직 어둠의 세력뿐입니다. 비밀로 유지되어 온 모든 것이 갑자기 언론에서 나올 것이므로 여러분은 삶의 결정적인 시기에 놓여 있고 세상을 뒤흔드는 일이 머지않아 일어날 겁니다. 질병치료법 은폐해오면서 치료법을 찾는다는 명목으로 수십억 달러 세금 낭비, 의료단체들, 기업 및 정부가 노출될 겁니다. 집단들은 처음부터 일부러 질병을 일으켰으며 그것은 몇 년 전에 쉽게 예방할 수 있었습니다. 대신에 그들은 고통을 겪는 인류를 희생시키면서 수십억 달러 벌어들이는 방식, 질병을 수익 창출원으로 이용했습니다. 모든 질병은 화학물질, 제초제, 살충제, 농약, 비료, 생물학적 세균 통해 공기와 물, 음식 오염시키고 있는 여러분의 기업 및 정부들에 의해 유발되었습니다. 여러분은 열대우림을 파괴하고 고래를 학살하는 것과 함께 그것을 고발해야 합니다. 그들이 해야 할 모든 것은 지구에 대한 그 악영향을 제거하기 위해 어떤 파괴와 오염행위를 멈추는 것입니다. 그러나 그 수익은 곧 그들의 탐욕이며 인류와 지구를 희생시킨 데 대한 겁니다. 대가입니다. 그들의 누구인가에 대한 정체가 분명히 드러나게 될 것인데 악의적 의도로 부당이득을 취하고 지구 행성과 그 주민들을 약탈하여 파괴하려는 것 그들의 목표인 겁니다. 우리는 모든 것을 유기적으로 재배하고 지구와 우리 삶 간의 관계를 알고 존중하기 때문에 지적 공동세계는 질병이 없습니다. 우리는 우리가 지구의 일부이며 우리가 그녀에게 행하는 것이 무엇이든 그것이 곧 우리 자신에게 행하는 것임을 알고 있으니 장차 더욱더 많은 인류가 자연에 다시 연결될 때 그들은 지구상의 모든 질병과 파괴를 제거하는 방법을 이해하게 될 겁니다. 진정한 연결, 나무묘법연화경은 지구 자연과 다시 연결하는 거라고 합니다. 이것은 빛이 그들에게 작용하는 것입니다. 그것이 여러분의 눈을 뜨게 하고 모든 창조의 근원으로 다시 연결시킵니다. 그러므로 여러분은 평온하고 풍요로운 건강한 삶을 살 수 있습니다. 의식적으로 우리와 합류하십시오. 우리가 여러분을 번뇌에서 벗어난 세계로 조용히 인도할 것이며 거기에서 마침내 여러분은 우리와 함께 살게 될 겁니다. 여러분이 신생아를 예방접종으로 보아라. 완전히 새로운 지구가 탄생하고 있습니다. 모든 영혼들은 이제 텔레파시와 투시력과 위대한 지혜를 받고 태어납니다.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의 정부는 병원에다 접종 시스템 갖추고 있습니다. 이러한 예방접종은 신생아의 높은 주파수를 방해하고 선천적으로 부여받은 신성한 선물에 접근하는 것 막습니다. 이런 필수 예방접종의 목적, 그런 행위가 여러분의 신생아의 빛이 지구와는 차단되게 만듭니다. 그러니 사랑하는 인류들이여, 병원이나 언론에 대한 두려움에 굴복하지 말아야 한다는 것 기억하십시오. 신생아들은 신성의 능력을 부여받았고 이 행성의 질병으로 보호받을 것이니 아무것도 그 아이들에게 해를 끼칠 수 없다는 걸 알고 여러분 자신의 지혜빛으로 맞서세요. 그들은 모든 불리한 조건에 견딜 수 있도록 완벽하게 갖추고 있으며 병원이나 의사가 좋지 않은 어떤 것도 아이들을 지배할 수 없습니다. 그런 것은 단지 역효과를 초래할 뿐입니다. 따라서 신생아들은 이미 자신의 DNA를 통해 보호받고 있음 인식함으로써 여러분의 신생아를 보호하세요. 외적인 해독제, 접종, 어떤 식으로든 그들에게 혜택 줄 수 없습니다. 역시 지구상에 역화되고 있는 천사들이고 지구에 점점 더 많은 빛을 가지고 현재 태어나고 있습니다. 지구의 빛의 주파수가 증가하고 있으므로 이곳 아래에서 우리는 여러분을 성원합니다. 우리의 출현이 실제로 임박했다는 것을 알고 계십시오. 우리는 이제 창조주의 빛과 사랑 속에서 더 나아갑니다. 중대한 시여가 막 승인되었다. 지구 내부의 포토로고스 도서관에서 인사드립니다. 우리는 오늘 지구상의 천사들과 그들의 인류에게 하는 작업에 관해 이야기했습니다. 이야기하러 왔습니다. 이들은 지구를 방문하는 수많은 항성계들로부터 온 위대한 빛의 존재들이며 여러분의 행성으로 내려오고 있는 큰 빛의 파동 유입을 돕기 위해 머물러 있습니다. 이 존재들은 인류의 진화 과정, 하나님의 조력자인 천사들로 가장 잘 알려져 있습니다. 이 존재들은 여러분의 행성을 그들의 빛과 지혜로 청소하고 있고 어둠이 다시 사라질 때까지 그 어두운 오점들을 캡슐로 싸고 있고 천사들은 선한 모든 것을 가져오는 전달자들이며 여기 있습니다. 그리고 우리의 사랑하는 빛의 일꾼들인 여러분 역시도 이런 천사들입니다. 여러분은 지구와 인류를 돕기에 먼 곳에서 온 이런 위대한 존재들입니다. 이제는 당신들이 도움을 받아야 할 차례입니다. 지상의 모든 빛의 일꾼들에게 거대한 시여가 막 승인되면서 천사 군단이 여러분의 육체를 완전하고도 전체적으로 치유하도록 개입할 수 있게 되었습니다. 그러므로 장차 지구에서 나타날 기후변화와 지구의 변동 견딜 수 있습니다. 여러분 모두가 도움을 청했고 항상 여러분의 몸을 치유할 치료를 필요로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이런 도움이 승인되었습니다. 장엄한 사건들이 전환되는 가운데 이런 시여가 하늘의 무리와 이 우주의 어머니, 아버지, 태극신, 무신, 신에 의해 지구상의 모든 빛의 일꾼들의 헌신과 희생에 대해 감사 속에 만장일치로 승인되었습니다. 희생에 대한 감사 속에서 만장일치로 승인되었습니다. 건강, 정신력 및 지금은 여러분 자신의 모든 면을 치유하고 신체적 힘과 건강, 정신력 및 정서적 균형을 구현할 시기입니다. 이것은 천상이 지상 승무원들에게 주는 선물이며 세월이 지나감에 따라 여러분은 자신이 점점 더 강해지고 있음을 알게 되고 오래된 모든 통증들 떨어져 나가는 것 느낍니다. 또한 사건들이 더욱더 분명해지는 것을 느낄 것이며 여러분 주위에 보이지 않는 세계에 좀 더 집중하게 될 겁니다. 이것은 참으로 전례 없는 선물이며 그것은 여러분의 것입니다. 사랑하는 빛의 일꾼들이여, 이제는 날마다 지금이라는 현존 속에 완전 온전하고도 충실하게 사십시오. 내일은 하나님의 손안에 있고 두려워할 것이 아무것도 없다는 것을 아십시오. 은하중심 태양, 무한 태양 아버지의 은혜 속에서 두려워할 것이 아무것도 없다는 것을 아십시오. 신성한 계획은 이미 성취되었고 이것은 단지 게임의 막바지일 뿐입니다. 여러분의 진입을 기다리고 있는 더 높은 빛의 세계로의 위대한 이륙을 위해 모든 것이 준비되고 있습니다. 인류는 이제 낡은 세상을 떠나 새로운 세계로 진입할 것이므로 앞으로 여러분이 기대할 것 많습니다. 따라 여러분의 결정을 흔들리지 않게 단단히 붙들어 매고 빛에 속한 모든 것들의 영광스러운 미래를 맞이하리라는 것 알고 계십시오. 단지 하나님의 깊은 다음 들숨을 기다리고 있는 한 호흡지간에 불과합니다. 이곳 보토로고스 도서관에 있는 우리는 지구의 맨틀이라는 보호, 지구의 지각과 중심핵 사이의 청 맨틀이라는 보호 덮개 안에서 항상 건강과 힘, 젊음을 유지해 왔습니다. 여러분 역시 머지않아 같은 육체적 위협을 성취할 수 있을 것이며 우리와 동일한 지구력을 갖게 될 것입니다. 지속적인 지구력. 우리는 피곤하거나 아프거나 화가 나거나 걱정하지 않으며 여러분도 장차 그렇게 됩니다. 안 좋은 속성들 생명에 속해 있지 않으며 그것은 환영, 잘못된 창조이자 어둠입니다. 생명유지 시스템 일부 아닙니다. 여러분 현재 체제 생명을 뒷받침하지 않습니다. 그렇기에 병과 두려움과 죽음이 존재합니다. 이런 시스템은 더 이상 존재할 수 없도록 하늘에 의해 포고되었으며 병든 환자처럼 별도의 공간에서 제한되고 격리될 것입니다. 병과 두려움과 죽음이 존재합니다. 현재 체제는 생명을